아, 가운데 또 하나 있네. 음. 에스에스디가 달려있네요, 여기.
네?
달려있네, 에스에스디가. 천육십 같은데, 그래픽카드? 이거 뭐야? 바이오스타. 에이치 육십일? 에이치 육십일? 저 컴퓨터가 더 안 오래돼서 저 컴퓨터 봐야겠는데요? 이거 에이치 육십일인데? 가정에서 사용하는 컴퓨터가 아니네요. 공장에서 사용하는 거네.
얘는 공장에 쓰는 거고.
금융공장?
네.
뭐야? 에이치 백십 이게 더 신형입니다.
이게 더 신형이에요?
네, 백십. 이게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하드를 일로 옮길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걸 일로 옮겨야죠.
네.
이게 씨피유가 뭔지를 모르겠는데 확인을 해보고. 파워는 잠깐, 이거는 비, 비전격이고 이거는 이거 전격 같은데? 마이크로닉스 거네. 이건 전격. 파워는 이거 쓰고.
파워는 이거 쓰고.
케이스는 이게 더 신형인데
네.
짬뽕 시켜야죠 이거.
자, 그렇게 버리는
디디알 포네 이건. 에이치 백십 디디알 포 씨 쓰리가 아니네. 지 사천사백이면은 이게 지 사천사백이고 이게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이면 이거 쓰는 게 낫지. 아니지, 그냥 이거 쓰는 게 낫지. 앞으로를 위해서. 정상작동 하네. 씨피유가 뭐야? 아, 여기도 에스에스디가 달려있네. 이분이 하드라고 말하는 게 에스에스디네. 어. 이게 너무 느리다. 그럼 윈도우가 이제 더러워져서 느린 거죠. 어. 예, 자신이 컴퓨터를 샀던 시점이 아니라 이분이 이거를 중고로 산 거지. 그러니까 천육십 달려있네 지금. 에이치 육십일 보드에 천육십 달아가지고 중고로 파는 거를 이거 산 다음에 나중에 사셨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오래됐다고 말을 하는 거지. 에이치 육십일에 천육십 단 거 이 밑에 컴퓨터 이거 사기당했을 것 같은데. 뭡니까? 뭐야, 윈도우 완전 깨졌나 보다. 바이오스 들어가야겠다. 바이오스 들어가가지고 씨피유가 뭔지를 봐야지. 아이씨. 직접 확인해.
하... 알겠다. 이걸 그리고 뭐야 씨피유가 사천사백 같은데 사천육백. 사천육백이면 지 사천육백이면 사무로 쓸만하지. 이거를 이제 하는 게 낫겠다. 진짜 이거 화석 같다. 화석 같아 진짜. 어? 그러니까 파워는 여기 있는 걸 옮기고요.
네.
케이스 이거 나요. 사무용으로는 이거보다.
아, 네.
아, 전에 소리 전면에 이거 팬 소리가 나니까 위에 좀 살짝 푹 들어간 것도 그렇고.
그러면은 좋은 거는 이쪽으로 옮겨주시고 이거는 버려버려요 그냥.
예. 예.
그러니까.
여기는 천육십 달아가지고 옮기고, 램은 여기랑 호환이 안 돼요.
네. 음.
예. 여기 옮기고, 아, 일 많아 이거. 파워는 이거 쓰는, 쓰는 게 낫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이제 여기서 분해를 해야죠.
네.
이거 완전 막조립입니다. 이거 진짜 조립하네. 이건 개인이 조립해, 직접 조립하지 않으면 컴퓨터 업자가 이렇게 조립해. 컴퓨터 업자 이렇게 조립했으면 쓰레기지. 이거 킹스톤 같은데. 야, 오랜만에 봅니다. 킹스톤. 촤, 지리네 뭔지. 이 파워는 빼고 씨피유는 아이파이브 육천사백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보드도 분해하고 파워도 분해해가지고 청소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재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냥 하, 작업을 다 했는데 정리 다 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야, 기가 막히지. 어, 기가 막히잖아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아까 조립한 애랑 지금 봐봐, 이게 완전 다르잖아. 어?
음.
서로 마주보게 해서 이쪽으로. 왜냐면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하면 선이 너무 이제 이 간격이 벌어지니까 음. 서로 마주보게 이게 꺾이지 않게 딱딱.
음.
요즘 이 그래픽 카드가 문제입니다. 이게 앞쪽에 팬이 예, 나갔어요. 이거 예, 벌써 흔들리고, 뒤에 팬은 괜찮은데 돌리면 소리가 좀 나. 이게 벌써
이거 갈아야 된다는 거네.
그냥 떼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게임을 안 하시니까, 게임 안 하잖아요.
네.
게임 안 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 이 팬 이렇게 뭐야, 그냥 빠지네. 이거 버려버리고 이거 안 돌아도 되잖아요.
음.
요거 하나만 돌아도 돼요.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예.
게임은 심 맞고 고수도만 좀 한번 상관없어?
아, 이거 상관없어요. 예.
네. 다.
뒤쪽 팬도 예, 맛이 갔어요. 이 그래픽카드 일단 온전한지부터 확인해야 돼. 그리고 온전한 거 확인하고 이거 위에 플레이트 떼버리고 그 사각팬 달겠습니다.
음.
야, 이거 선 타이 묶어놓은 꼴 봐라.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것만 봐도 그 사람이 일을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가지런히 하면 되잖아. 이거 해놓은 꼬라지 마 이거. 얘가 이 컴퓨터를 조립한 애가 어떤 분야 가서 어떤 일을 한다고 해도 이 모양으로 일합니다. 얘.
그래픽카드 뜹니까? 여기야. 아, 삑소리 났어. 인식했다는 뜻이죠. 나오게 하면 됩니다. 아, 나오네요. 예. 이제 이분이 이제 C 드라이브로 사용했던 거는 냅두고, 이제 예전에 사용했던 이제 안 쓰는 컴퓨터에 있는 거에다가 이제 세팅을 새로 해야 하는 게 낫죠. 근데 이분이 지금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많다고 하니까 어, 이거는 그대로 예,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건 디비디가, 야, 이 덮개가 있습니다. 이거 마이크로닉스 거? 마이크로닉스 거네. 야, 이걸 덮개를 열어서 디비디를 이렇게 빼네요. 아, 요런 건 이게 원래 이제 없으면 없는 거고 떼면 떼는 거고 붙이면 붙이는 건데, 이거, 어, 이게 신기로 덮개를 이렇게 해놨네요. 커버 뜯어냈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구멍을 뚫으라고 했는데 그냥 여기랑 여기가 있기 때문에 요 사이로 철끈을 넣어가지고, 예, 팬을 묶어야겠습니다. 그냥 원래 이제 메인보드 삼 핀 연결을 하려고 했는데 이 메인보드는 씨피유 전원부랑 시스템 팬 전원부에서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Y자선을 지금 찾아봤는데 어디에 있는지 못 찾았어요. 그래서 이제 파워 연결인 팬 이거, 예, 요거 하나 찾았습니다. 이거 먼지가 좀 있고 이거 쓰던 건데 소음이 없어요. 이거 똑같이 마이크로닉스 거 파워로 연결해야죠. 어쩔 수 없죠. 이게 마이크로닉스 에이치 삼백십 미니에 있었던 팬이에요. 예, 이게 이게 최대 알피엠이 팔백입니다. 지금 팔백이에요. 예, 파워 직접 연결. 파워에 직접 연결하면 이제 최대 알피엠으로 돌죠. 팬이 가지고 있는. 예, 이 정도면 됩니다. 이분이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해서 묶어서, 예, 예, 장착해서 달면 됩니다. 이렇게. 아, 이쪽으로 철끈이 일로 안 빠져가지고 한참 걸렸습니다. 요 사이로 이게 틈이 있는데 이 철끈이 이게 안에 철사잖아요. 두께가 있으니까 구십 도로 탁 안 꺾이는 거야. 아, 힘들다 이거. 네, 조용합니다. 네. 아, 요거 연결해야지. 와, 끝. 그냥 꼽으면 되는 거니까 참. 씨. 아, 어. 여기다가 그냥 꼽으면, 아니 컴퓨터 유에스비 컴퓨터 이렇게 꼽으면, 이렇게 꽂고 이제 돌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예요.
감.
여기 꼽아도 되고 여기 꼽아도 되고, 여기 보통 여기 꼽죠.
거기다, 여기다가.
예, 예, 그래도 아무 때나 다 꼽아도 되는 거예요. 예. 빼가지고 가져가셔야지.
네, 감사해.
신발은 없는 가지런하게 갖고 다니시네 이거. 참.
맛있다고 하던데?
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딱 봐도 괜찮게 생겼는데? 무쏘부리 권력 아니야? 무쏘부리? 무쏘부리? 어? 그래요? 그럼 그 시장에서 무쏘부리 권력을 휘두르는 김밥인가?
라면도 하나 먹어야겠다. 근데 컴퓨터가 저렇게 나이 든 분들이 오면 컴퓨터를 쾌적하게 사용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진짜 설명한 시작 프로그램 뭐 고클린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드라이버 설치 뭐 이드라이버 이런 거 해가지고 삼십 분 동안 설명해드려. 삼십 분 동안. 아.